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면서도 막상 닥치면 실수하기 쉬운 중요한 주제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해요. 바로 경찰관과의 대화, 과연 솔직함만이 미덕일까요? 특히 솔직하게 얘기했다가 오히려 예상치 못한 추가 혐의로 입건되는 안타까운 사례는 없을까요? 이러한 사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리는 보통 경찰에 가서는 무조건 솔직하게 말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래야 오해도 풀리고 선처도 받을 수 있다라고 믿죠. 경찰 조사에서 무조건적인 솔직함은 때로는 여러분들에게 치명적인 독이 될 수도 있어요. 특히 미처 예상하지 못했던 혐의까지 드러나서 추가로 입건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이 발생하고 있거든요.
이 선생님, 긴장하지 마세요. 저희는 이 선생님이 왜 이런 행동을 하셨는지, 어떤 사정이 있었는지 물어보고 싶은 겁니다. 솔직하게 다 말씀하시면 오히려 정상 참작이 될 수도 있고 오해도 풀릴 수 있어요. 숨기는 것 없이 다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제가 좀 급했습니다. 돈이 너무 필요해서 이 방법밖에는 생각나지 않았어요. 제가 원래 이런 사람은 아닌데 정말 죄송합니다. 이번에만 잘 해결되면 다시는 이런 짓 안 할 겁니다.
돈이 급하셨군요. 구체적으로 어떤 상황이었나요? 최근 다른 금전적인 문제로 힘든 일은 없으셨어요? 예를 들어 불법적인 경로로 돈을 빌리거나 한 적은 없었나요? 솔직하게 말씀해 주셔야 저희가 상황을 정확히 파악할 수 있어요.
사실 최근에 도박에 좀 손을 댔습니다. 그 바람에 빚이 많이 들어서 어떻게든 막으려고 무리하다가 이렇게 된 겁니다. 정말 후회하고 있습니다.
도박에 손을 대셨군요. 어떤 종류의 도박을 하셨나요? 얼마나 자주요? 혹시 해외 불법 도박 사이트 이런 거 이용하셨거나 다른 사람 끌어들이거나 그런 건 아니신 거예요?
그건 아닙니다. 그냥 온라인 바카라? 이런 거 혼자 조금씩 하다가 그만.
여러분, 어떠셨나요? 이때 조사를 받으러 간 이영석 씨는 자신이 저지른 사기 미수 혐의에 대해서 솔직하게 인정하고 그 배경을 설명하려고 했던 거예요. 바로 이 솔직한 배경 설명이 이영석 씨에게는 독이 되었던 거죠. 이영석 씨의 진술 중에서 돈이 급해서 또는 도박에 손을 댔다, 이러한 진술은 사기 미수의 동기를 설명하려고 꺼낸 말이지만 이 진술은 경찰에게는 불법 도박이라는 새로운 혐의를 수사할 수 있는 강력한 단서를 제공하고 있거든요. 처음에는 사기 미수 사건에 대해서만 조사를 받던 이영석 씨가 결국 본인의 입으로 또 다른 불법 행위를 인정한 꼴이 된 거죠. 또 이영석 씨의 진술 중에서 온라인 바카라 같은 거 혼자서 조금씩, 이와 같은 이영석 씨의 구체적인 진술은 불법 도박 혐의를 입증할 수 있는 핵심적인 증거 진술도 되고 있는 거예요. 이러한 진술을 들은 경찰은 이영석 씨의 진술을 토대로 해서 이영석 씨의 금융거래 내역 또는 IP 추적 등을 통해서 불법 도박 혐의를 구체화할 수 있게 되거든요. 결국 이영석 씨는 사기 미수 혐의에 더해서 불법 도박 혐의까지 추가로 입건되게 되었던 거죠. 단순 사기 사건으로 시작했지만 자신의 상황을 솔직하게 설명하려던 의도가 오히려 자신을 더 큰 위험에 빠뜨리게 된 거예요. 실제로 이러한 사례는 현실에서는 비일비재하게 나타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경찰 조사에서 어떻게 임해야 할까요? 무조건 입을 다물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핵심은 현명한 대처와 권리 행사에 있습니다. 먼저 진술 거부권을 명확히 이해하고 행사하세요. 여러분은 경찰 조사에서 불리한 진술을 거부할 헌법상의 권리가 있거든요. 경찰관이 유도신문을 하거나 아니면 여러분의 심리 상태를 이용해서 불필요한 정보를 얻어내려고 할 때 이 질문에 대해서는 답변을 거부하겠습니다 라고 명확히 말할 수 있어요. 이는 여러분의 정당한 권리이고 이를 행사한다고 해서 결코 불이익을 받지는 않아요. 두 번째는 객관적인 사실관계에 집중하고 감정적인 진술은 삼가하세요. 경찰은 여러분의 감정이나 변명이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아요. 오직 사실만이 중요합니다. 본인의 감정이나 사정을 구구절절 설명하는 것이 오히려 불필요한 오해를 만들거나 방금 보신 이영석 씨의 사례처럼 새로운 혐의의 단초를 제공할 수도 있거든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유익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라겠습니다.